5번 4개로부터 눈을 들어 이코드 4분의 4박자 느리게 3, 4 4개로부터 눈을 들어 줄을 붙이기 시작할 때 하늘에 웃그게 하네 주님을 볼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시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이제 올라갑니다 성령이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여기 이 코드 황폐한 손을 주님께 드리고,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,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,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. 예, 두 번째 단 가운데 주의 일을 보겐 내가 A2가 아니라 E 코드로 하시면 됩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